네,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, 아, 지금도 하는 데 있습니다. 안동이나. 이거는 음, 베틀의 body입니다. Body. Body라고 하고, 이거는 북이라고 하죠. 어, 실을 여기 한 칸에 쭉 세로 실을 하고, 어, 이거는 여기 실꾸러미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이게 발로 누르면 하면서 이게 풀어지면서, 어, 이 세로 실과 가로 실이 해서 천을, 어, 삼베라든지 이런 천을, 옷감 천을 만들던, 어, 이 기구였습니다. 칠십 년대, 육십 년대 제가 어렸을 때도, 어, 집안에서, 어, 했어요. 우리 어머님들이 쓰던 물건이죠. 지금은 뭐 안 하지만 요즘에는 여기다 또 명함 한 칸 한 칸에 명함 꽂아서 명함철로 쓰기도 하더라고요. 어, 베틀에 이거는 body라고 하고, 어, 여기에 실이 한 칸 한 칸씩 저기서 쭉 한 칸씩 이렇게 있으면 발로 밟으면 실이 이, 이렇게 가, 이 엇박자 나면서 이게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찰칵 찰칵 하면서 배를 짜던 배 한 필, 두 필, 그렇죠? 어, 한 필에 얼마, 뭐 요즘도 이제 민속 마을 가면 하는 데 있습니다. 근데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이, 할머니들이 쓰시던 이 옷감 짜는 기계입니다. 예전에는 이렇게 자급자족 했습니다. 옷감도 요즘에는 뭐 공장에서 다 나와서 옷으로 만들어 나오지만 옷감 짜는 이 기계의 베틀의 일부분이에요. 베틀. 베틀 있죠? 베틀의 이제 북 일부분 body와 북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